니스트롬이 리세로스로부터 들은 실마리들을 기억해낸 후 그의 목을 찢어버렸다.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내가 농담거리로 전략하게 될것 같다. 여기에 갇힌 뒤네 출구를 발견하지 못했다. 누가 와주었으면 좋겠다. 너무 배가 고프다. 갇힌 거야? <laughs> 야, 내 패드라고 있어 뭐야, 이거? 해골 열쇠를 에본 미어에 돌려놓기. 오 얘가 독토널이야? 가려져있지? 좋아 나좀 가라앉는 것 같은데 좀 앞으로 갑니까? 챔피언 so, 처음으로 만나는 데이드가 아니죠? 그, 그 철퇴도 받았었고 스토드, 빛도 돌려둔 네, 적 예, 있고 그 미, 광기의 신인가 개도 받았었고 아플레이드 그 아플레이드 받았고, 오래 키스, 키스? 돈으로 줄래? 얘가 녹눈애야? 근데 이렇게 완그 뭐야? 사람 모습으로 된 거는 아그 광케이데이드라인가 뭔가 맞나? 광케이데이드를 봤어 옛날에. <웃음> <웃음> 선택인가? 재물에 대한 탐욕, 권력에 대한 욕구, 재화에 대한 갈... 근데 동상이 더 이쁜 것 같다 모든 데이드라들이 우호적인 건 아니라고? 그러시겠지 괜찮아 빡치면 게임 삭제하면 돼 뭐야, 야. 보상 주고 가야지. 야, 아줌마! 야! 먹튀야? 응? 야, 열쇠 빼. 이 아줌마가 어, 뭐야 칼라이 너, 어떻게 여기 왔냐? 광원이 이뻐요? 나는 여러분들이 더 예뻐. 미안해. 얘는 어떻게 온 거야? 얘는 지느길로 왔나? 아무래도 없는 말하지 말라고. 미안해요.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 업한번 신발. 유튜브 한번 신발. 트위치 보시는 분들 재밌게 보세요. 그리고 초승달은 그림자 반달은 속임수 마늘은 분발 This is way of 진짜 마음에도 없었아다녀서 다른 서버로 넘어다 추천도 좀 해주고 <웃음> <웃음> 하루는 다시 선택할 수 없을 것이다 하루는 다시 선택할 수 없다고? 이제 당신의 삶은 나이팅겔에서 시작될 것이다 필요가 있다면 You'll be summoned to the sepulcher in order to defend it. The guild has welcomed me back with open arms. The Void, Avoiding my wife has finally been. 나 여기서 뭐 선택해야 되는 거 같아. 근데 나못 <that> 들었어. 못든게 아니라 자막을 못 봤어. But actually, the beginning. Manor. Why perhaps the greatest crime spree Skyrim has ever known. There are pockets brimming with coin and coffers overflowing with riches, ripe for the picking. 오크 마법사 독특한 듯. 왜요? What we do. 오크는 훌륭한 마법사가 될수 있어요. 나이팅게일 능력 선택하기. Yes, 은신 사도에 대해서. 어둠을 다룰 수 있고 자신의 장기로 사용합니다. <laughs> 모습이 전혀 <웃음> 보이지 <웃음> 않는다. 속임수. 주위 사람의 판단을 허리게 만듭니다. 이거는 뭐 환영 마법으로 대신할 수 있고. 내 열쇠 에 돌려준 거예요. 분발. 순수한 어둠을 밖으로 드러내어 그들에게 터는 대국을. 사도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힘을 강화시켜 줍니다. 은신이나 분발 쪽 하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오크라서 1인칭 플레이하는 거로 잠깐만, 세이브 해봐 <laughs> 이게 얼둠의 어, 귀환 그림자방 또 뭔데? 뭔데? 그림자방 또 어딨어? 마법인가? 120초 동안 은신 중엔 자동적으로 투명화됩니다. 선택이 된 거니? 뭐좀 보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은신 쪽으로 간것 같아요. 다행이네. 다행인 건 다행인 건데 왜 씁쓸하지? 아으니까나 여기서 꺼내줘 이 더러운 커플놈들아. 120초 동안 은신? 괜찮은 건가? 투명화 아 근데 나 마법사라 투명화가 별로 이렇게 필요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투명화 해도 애들이 다 보던데? 와 커플 헤어졌다 나이팅게일 요원은 상태를 바꾸기 위해서는 하루가 지나야 됩니다. 아 하루 지나고 여기 와서 다시 하면은 되는구나. Yes, Nightingale. What is it? 저 나가면 되는 거같아 y e s 이끌어가는 저험아 순익이랑 같이 써야 효과가 좋다고. 뭐 하루 지나면 바꿀 수 있다니까. 주다 마법인가 봐. 뭐 환영 마법 그리고 하나는 뭐내 힘이 세지는 거 그건 것 같은데 내 힘이 세지는 거는 어차피 나도 버서커 있잖아요 내가 오크니까 근데 마법에는 전혀 쓸모가 없으니까 그리고 마무리야 알레시우스의 쪽지에 언급되어 있는 연구를 찾아야 된다 이건 뭐지 보석 찾아서 말이야. 안겨호워되요 아, 저거 그... 네. 그와프의 유적으로 갔네 고대사전을 옮겨줬다. 친절한 그렐로드를 죽여달라. 내가 필요를나를 대변에... 한테 갑시다! 근데 저거 마법 자체가 세 가지 다 나한테는 별로 이렇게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마법사한테는 그, 그다지 쓸모가 없는 것 같아 <laughs> 좀 마법사한테 마법사가 좀 세지려면 뭔세리야 될까 죽구 장창 파괴 마법 저거를 올리는 수밖에 없을려나 아, 자고 있네. 그러니까 내가 여기 대빵 된 거야? 에, 지도에 색이 핀 것도 모드일 거예요. 내가 모드를 <laughs> 그냥 조거를 so, 해서 좀프제 퍼즈 상자를 팔고 싶은데. Well, well. If you h a p 400 골드 그레이폭스의 형상을 찾아데 well, well. 얼마 날까? 잡아름다운 거? 얼마 y 400 골드. 이배 모양은 얼마 날까? 400 골드. 팔에는 잠깐 팔 팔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같이2 5 0 2 5 0 0원인데가이 친구가 이 친구가 눈을 가져가이 친구가 이친구이친이 친구가 이 친구가 이가이이 친구가 이친이 친구가 이 친구가 이이친이친이 친구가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이가

알 right. 잠깐 더 거기 대기하고 있어. 야, 장물아비 어딨어? 여기 있다. 9 2 1원 아, 얘네 쓰레기지. 맞아 깜빡하고 있었네요. 얘다 쓰레기라서. 겁나 조각에 산다는 걸까먹고 있었어. 장물아비들을 좀 팝시다. 오른쪽 눈은 어디 쓰지? 지그력 회복 탑 팔아 쓸모 없어 그리고 락핏을 좀 삽시다 락핏 57개 또팔거 없나? 마법 부가 소매치기 유령아, 은신. 잠금해제. 지구력 피해? 타라. 야, 너 가지고 있는건데? 퀸 활. 얘는 충전을 하네. 은신을 배울까요, 줘? 은신 기술. 삼3 아니면 가서 그냥 파괴 마법까지 배웁시다. 그래, 파괴 마법을 배우자. 대학교 가서. 그게 날것 같아. 근데 침대 바로 옆에 이런거 있으면은 잘때물 튀기지 않을까? 겁나 빡칠 것 같은데 <laughs> 갑시다 이제 윈터홀드랑 도적 길드를 제압했어 나머지 길드 뭐뭐 있어요? 모든 길들을 통합시켜버리겠다 이로써스카이림을 재패하는 하야이야은 이곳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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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해요? 파괴 마법. I can teach you, but I won't be held responsible for what you do with the knowledge. 뭘 팔고 있죠? 잠깐, 업했으니까 또 배울 수 있나? 번개 불. 90의 피해를 주는 불길. <drones> 배웠었나? 전격. 안 배운 마법이 뭔지 모르겠는데. 화염구는 배웠을 거고. 화염장벽. 초당 58의 피해를 주면. 그리고 매지카와 연쇄번개, 얼음창. 연계 불. 어, 골드가 부족하다고? 야, 이거 뭐 이렇게 비싸? 아... 마구누스를 팔아. <laughs> 소울젬 좀 팔까요? 아. 300원. 뭐좀 팔자. 어쩔 수 없다. 중급 두개 팔고. 상급 팔아. 아, 겁나 비싸다 진짜. All right n 잠깐 기다려봐, 야. 소매치기 성공률. 소매치기 최상급. 그리고 <laughs> 아까 어디 있어? 야, 나 은신인데. 잠깐만. 아줌마. 야. 어? 야, 이거 이렇게 쉽게 풀려? 너 기다려봐. 대기. 쟤왜안 움직여? 움직인다. 움직인다. 스매치기스매치기 스매치기. 어, 0%야. 뭐 이런 더러운... 40% 향상. 못보치나 봐. 사아46% 신비한 조율 장가? 이건 뭐야? Here, but 아, 보지 마. 소매소치기할 소개, 건데. Oh, 훔쳤어 어다스시는데 이거 0% 내가 1%라도 했어요 진짜 갑시다 마법 뭐 배웠지 아까 일단 레벨업 했으니까 돈이 한방에 흩어지네 이거 배웁시다 도망 말고 산산조각 75네 내가 배운 마법들이 전문가 등급인가? 번개불 전문가네. 메시카롤라 비비디 바비디부. 화염 마살. 화염 장벽. 이렇게한가 그러다가 소매 잡힌다고? 거침없는 힘, 광전사의 분노 뺍시다. <laughs> 드래곤의 추락 써야 되고, 적들이 무기를 떨기 버려. 소박, 소울트랩, 시간해고키나레스의 평화. 가자, 마법 한번 써볼까? 배운가? <laughs> 양냥 소매치기를 하지 그랬냐고? 나는 법사가 좋아 야 마법 한방 썼는데 이렇게 많이 든거야? 잠깐만 72 75죠 오진네아씨 나와! 야딱 들어갈라 그랬는데 어, 마력 겁나 먹네요 얘한테 협박 안 될려나? 2200원이야? 한번 배우는데? 어쩐지 아까 겁나 비싸더라 나만 얼마가 있었는데 와... 돈 벌러 갑시다 와... 진짜 <laughs> 무슨 퀘스트를 해야 될까? 음... 일단 DLC는 나중에 하고 이거 잃어버린 순서함 이게 그거죠. 브라더우드. 다크 브라더우드? 뭐야? 검은 저거야 드워프의 고대사자? 훈련하고 뒤에서 소매치기하면 돈 다시 받아도 있다고 근데 저거 0%인데 잠깐만 여기 있고, 이거 왜 마크가 두 개야. 스트롬의 일기를 회수하기 퀘스트 두개 시켜 있나? 아, 두개 시켜 있구나. 내가 약해빠진 마법사라고? 왜 팩트 폭력인줄 아십니까? <laughs> 왜 뒤에 폭력이 붙은줄 알아? 팩트로 치는건 나쁜 버릇입니다 여러분 스카이림 한번 더 해서 소매치기를 올인해서 그걸로 템 맞추게 해보자고? <laughs> 모르겠어 나중에 뭐 스카이림을 한번 더 할지 안할지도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뭐, 스카이림을 한번더 해본다면, 마법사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왜또 이런 허탈한 길을 <laughs> 다시 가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laughs> 솔직히 말해가지고, 내가 마법사만 아니었으면 난이도를 더 올렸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 끝이 지 않아? 뭐 은신이라든가 그런 거 해면은. 역시, 메시크 겁나 부족하다 이거. 법사는 모두가 있어야 재밌어요. 그래도, 새로운 마법을 배웠으니까. 더 세지지 않았을까? 라는 게내 공식적인 입장입니다. 화염장격, 이건 뭐죠? 이게 뭐 말이 장벽이지. 그냥 그거네. 내가 제일 처음 썼던 마법. 그거 센 버전이네. 그렇지 그런 거 같죠. 여기에 막혀 있어. 이거 소울진 파편. 어디다 써먹는지 아시는 분. 여기 내가 왔던 길인가? 오디네이터만 있어도 법사 재밌더라고 오디네이터가 뭐야? 수림 법사는 밸런스 반 <laughs> 게임 <웃음> 내가 진짜 이거 마법사로 깬다 꼭 내가 꼭 깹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laughs> 이게 전에 내가 다 깨놔서 지자르 몬스터는 없을 거고 몬스터는 없을 건데 왜 무섭지? <laughs> 왜 긴장되지? 이거 액션 게임인데 판타지 게임인데 공포 게임 아닌 텐데 퍽 개선해주는 모드? 아, 그런 것도 있어요 내가 이런 곳을 놓치고 갔단 말이야? 어머 진짜 초보자 초보자 안에 숙련자가 있다니 아우씨 아 스켈레톤 키 있을 때가 좋았지 좋아 안 좋아 이거라도 먹자 야 이거 골드 이게 더 보상이 좋은데? 아마추어라니? 난 프로지 어, 상자 이래서 안 먹었구나 어디로 가야 되지? 그 약간, 뭐, 공격, 뭐, 근접이나 그런 거, 공격력 쎄지는 것처럼, 마법도 공격력 쎄지는 뭐, 마법 구여나 그런 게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아니요, 뭐, 매지카가 오르면은, 막, 법사들 지능 찍은 것처럼, 공격력이 오르던 거라? 그 정도만 됐어도, 괜찮을 것 같아. 어? 근데 내가 지금 새로운 마법을 보써봐서 새로운 마법을 쓰면은 또 쎄지지 않을까? 쎄지진 않네요. 셰 만화는 드렇게 많이 먹고, 어? <laughs> 어이스바요 <어디서 봐요>, 마살. <화살. 웃음> 생각은 화요마사지지 아 저거 퍽 찍기 전까지는 진짜 못쓰겄다 저거 퍽 찍기 전까지는 <laughs> 마법을 봉인합시다 잠깐만 여기 나 옛날에 죽었던 것 같은데 뛰어 뛰어 지능이 오르면 만화통이 오르는 게 아닐까요 지능이 오르면 만화통이 올라 몰라, 마법을 부숴봤어 6년 된 게임이라 <laughs> 기대를 버린 <버리지> 지오래다 <laughs> 그런 건 모두 없나? 이거 모두 별거 다 있는 것 같던데. 보니까. 그러니까. 무언가 모드로서 바꿀 수 있는 게 있다면. <laughs> 나 진짜 꼼꼼하게 다뒤집면서 다니는구나. 세상 <laughs> <laughs> <새삼> 알겠네. 띠야우! <야오! 웃음> 오크요 편히 잠드소서. 내가 근데 여기서 무슨 캐스트를 안 하고 간 거지? 마법 모드 깔면 먼치킨 가는. 근데 먼치킨까지는 바라지를 안 해서 나는. 그렇게 막 사기적이고 그런거는 솔직히 재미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게임이 약간 어려, 어려, 어려워야 재밌지 않아 무언가 몬스터가 나를 사냥한다는 느낌이 들어야 될것 같아 너무 쉽기만 하면 내가 너무 세고 그러면은 던전 들어가서도 긴장감이 없을 것 같아. 단순 노동이 된다고 그런 것 같아. 그래서 나는 그 뭐야 능력치 변경 모드는 안 깔았습니다. 뭐 끄나? 능력치 변경을 하나도 안 건드렸어요. 아까 내가 말한 그런 모드들도 있어요.